3. 모든 공격은 자기 공격이다. 사랑은 우리의 정체이자 우리의 기능이다. 하느님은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기에 우리는 오로지 사랑으로만 존재하고 사랑만 줄 수 있다. 우리는 이렇게 사랑이라는 정체를 떠날 수도 없고 잃을 수도 없지만 그것을 망각하고 누군가를 공격하는 꿈을 꿀 수는 있다. 그러면 우리는 자신의 정체를 잊고서 두려움의 꿈속을 방랑하게 된다. 사랑은 공격할 수 없으며 사랑의 반대는 두려움이기 때문이다. 그렇다면 바깥의 누군가를 공격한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사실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것이다. 사랑이라는 정체를 잃는 것보다 더 큰 상실이 어디에 있겠는가? 우리는 이렇게 자기 자신을 망쳐버렸다는 극심한 죄책감을 감추기 위해 그것을 형제의 탓으로 돌린다. 내가 나를 이렇게 만들어버렸어. 그러니 내가 죄인이야. 하지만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만이 나를 공격할 수 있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치유의 시작이다. 그제서야 우리는 우리가 행한 그 어떤 자기 공격도 실제로 우리 자신을 해치지 못했음을 깨달을 수 있다. 하느님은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이다.
너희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다. 이것이 내가 궁극적으로 배워야 할 것이니 그러한 깨달음으로 천국이 너에게 회복되기 때문이다. 너는 오로지 너 자신만을 해칠 수 있다. 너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너의 생각밖에 없다. 너의 마음 바깥에 있는 것은 결코 너를 해칠 수 없으며 너에게 상처를 줄 수도 없다. 너 자신 너머의 어떤 원인이 너를 부당하게 짓누를 수는 없다. 너 자신 외에는 아무것도 너에게 영향을 줄 수 없다. 모든 공격은 자기 공격이다. 그것은 전혀 다른 것일 수 없다. 그것은 내가 너의 정체가 되지 않겠다는 결정에서 일어나기에 너의 정체에 대한 공격이다. 따라서 공격은 너의 정체를 상실하는 방법이니 공격할 때 너는 분명 자신의 정체를 잊은 것이기 때문이다. 너는 하느님의 아들에게 죄가 없다고 볼 때에만 그의 하나인 상태를 이해할 수 있다. 죄라는 아이디어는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있다는 믿음을 일으켜서 결합 대신 분리를 투사하기 때문이다. 너는 오로지 너 자신만 정죄할 수 있으며 그렇게 함으로써 너 자신이 하느님의 아들임을 알 수 없게 된다. 너희는 서로를 공격할 때마다 이것을 강화하는 것이다. 공격은 너를 눈멀게 해서 너 자신을 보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다. 이것이 내 마음의 평화를 얼마나 참혹하게 파괴하는지 깨닫는다면 너는 이런 제정신이 아닌 결정을 내릴 수 없을 것이다.
내가 자신 안에서 죄를 용서받을 수 없다고 믿었기에 형제의 죄가 죄가 되어버리는 것이 아니겠는가? 내가 죄를 너의 실제라고 믿었기에 죄가 내 형제 안에서 실제가 되어버리는 것이 아니겠는가? 너는 왜 너 자신을 증오하지 않고 다른 모든 곳에서 죄를 공격하는가? 너는 하나의 죄인가? 공격할 때마다 너는 이 질문에 예라고 대답하는 것이니 공격함으로써 너는 자신이 유죄이고 자신이 받아 마땅한 대로 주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이기 때문이다. 너 자신의 정체 말고 내가 과연 무엇을 받아 마땅할 수 있겠는가? 너 자신이 공격받아 마땅하다고 믿지 않는다면 너는 결코 누구에게든 공격을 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것이다.